모든 형태의 카메라 구조에서 좌표와 숫자 방식으로 카메라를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CCTV, 스마트폰 카메라, 모든 군용 카메라, 군용 영상 감시 장비 또는 위성 장비, 위성에서도 할 수 있고요. 모든 카메라 조명에서도 조명도 이렇게 비죠. 안에 그 어떤 그 커버를 할 때 여러 개의 렌즈가 각도별로 담당하고 그 렌즈는 움직일 수 있어요. 움직일 수 있고 좌표 방식으로 따라 좌표 숫자를 따라 담당한 부분을 동시에 찍습니다. 180도, 보통 180도라고 하면 뒤편까지도 이렇게 카메라를 달아서 렌즈를 달아서 180도를 이렇게 360도를 커버하고요. 또는 이렇게 가로 세로 하늘을 가로 세로 이렇게 찍을 수도 있어요. 항공기에서는 밑에 찍는 구조도 있고 하나의 화면을 유튜브 화면처럼 유튜브 동영상처럼 통합을 해서 합니다. 같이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또는 어떤 이런 카메라 구조 아니더라도 조명도 이렇게 전 세계를 수천 조분에 수백 조분의 가로 세로 높이로 잘라서 좌표와 숫자로 표시하고요. 그에 따라서 이렇게 거기다 그 조명 어떤 램프도 이렇게 조절이 가능하고 안에서요. 각도별로 그러니까 그 빛을 비춰주거나 하나를 합해주거나 좌표와 숫자 방식으로 정확하게 비춰줍니다. 좌표와 숫자 방식이 아니라면 그리고 그 상공의 어떤 그 빛을 비추고자 하는 곳을 가로 세로 높이로 잘라서 좌표와 숫자로 표시하는 거죠. 1cm나 0.1cm 단위로도 가능하고요. 같이 TV 안에서도 이게 어떤 좌표와 숫자 방식으로 빛을 화면에 비켜 TV 안쪽 부품에 빛을 비춰주는 이런 구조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같이 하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모든 조명에도 이와 같은 기술을 사용할 수 있고요. 좌표와 숫자 방식의 조명, 좌표와 숫자 방식의 카메라 이런 걸 하시면 제 기술이 됩니다.